저는 이제 네팔 가기 전에 중국에 먼저 들러야 돼가지고 중국 청두로 가는 비행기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Transfer to Kathmandu tomorrow.
어, 일단 한 삼 일 전쯤에 그 청두공항에서 그 외국인들을 경유비자로 들여보내주지 않는다는 이야기를 좀 보긴 했었는데, 어, 실제로 안 들여보내주려나 했는데 실제로 와보니까 안 보내주, 들여보내주더라고요. 그래가지고 그 한국에서 한 열한 명 정도가 같은 비행기를 타고 이제 같이 카트만두로 이동을 하는 그런 노선이었는데 전부 다 그냥 묶어가지고 에어차이나 직원이 저희를 그냥 데려가서 어, 밖으로는 못 나가고 그냥 체크인하고 이제 수화물은 본인들이 알아서 보채, 보내줄 테니까 여기서 그냥 묵어야 된다라고 이렇게 전달을 받았어요. 그래서 그렇게 하는 것까지 다 도와주고 일단 저는 이렇게 여기에 와 있습니다. 이렇게 여권을 놓고 여권을 선택하고 스캔을 하면 계정 번호 코드랑 아마 이거 패스워드 같은데 이렇게 주는 것 같아요. 공항에서 중국 라면을 그냥 하나 사가지고 요 육 위안짜리인데 한번 정수기가 마침 있길래 한번 먹어보려고 합니다. 새벽에 추워가지고 발의 온기를 좀 보호하기 위해서 이렇게 비닐봉투에도 <coughs> 발을 넣어놓습니다. 아침 일곱 시 십구 분인데 게이트가 백사십오 번, 저거 아홉 시 사십오 분 비행기가 제 거네요. 저는 지금 중국에서 공항에서 요거 편의점 저 뒤쪽에 이렇게 요 뒤쪽에 있는데 빵이랑 네스카페 이렇게 두 개를 사와서 이제 아침을 좀 먹으려고 합니다. 십이 위안. 다행히 카드로 결제가 돼가지고 신용카드로 결제를 했습니다. 이제 비행기 타러 들어갑니다. 여기 보이는 게 아마 제가 타고 갈 비행기인 것 같습니다. 지금 황당한 게 이 비행기 체크인을 그냥 여기 에어차이나에서 알아서 해준 건데 지금 자리가 이만큼이나 비었거든요. 근데 옆 사람들이나 뭐 다른 저랑 같이 있던 일행들은 다 되게 편하게 자리 띄워서 줬는데 저는 이렇게 세 자리가 다 꽉 찬 자리를 줬어요. 이거 왠지 좀 일부러 의도를 해서 제가 한국인이라서 저만 이렇게 준 거 아닌가 싶긴 합니다. 그래서 어차피 자리 많이 남으니까 이쪽으로 좀 이동하려고 합니다. 저 멀리에서 산맥이 조금 보이기 시작해요. 카메라에는 잘 보이진 않는데 그래도 눈에는 조금 보이는 것 같습니다. 위치가 별로 안 좋아가지고 이렇게밖에 못 찍네요. 산맥이 이렇게 Red powder pork라고 해가지고 시켰는데 이게 돼지고기인지 뭐 red 소스 같지도 않고 잘 모르겠네요. 일단 먹어보겠습니다. 이런 고기도 있고요. 와, 너무 이뻐요. 저기 지금 호수 같은 게 뒤에 보이는데 색깔만 봐도 딱 비가 녹은 그런 호수물 색깔인 것 같아요. 산맥에 마을들이 조금씩 있어가지고 마을들이 서서히 보이는 것 같아요. 카트만두의 꽤 도심으로 들어온 것 같아요. 이렇게 예전은 공항이 완전 도심에 있지 않고 바다를 지나서 바로 있다 보니까 이렇게 도심지의 모습을 하늘에서 볼 수가 없는데, 여기는 도심 거의 가운데 공항이 위치해 있고 이렇게 산이 둘러싸고 있어가지고 아무래도 이 착륙 전에 보이는 모습이 훨씬 멋있는 것 같아요. 이제 내려가려고 하니까 공기가 확실히 좀 탁해지고 하늘이 되게 뿌예요. 여기서 이제 버스 타고 공항으로 이동을 하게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버스 타고 갈 때 이 공항에서 낮게 보이는 이런 모습들이 자주 볼 수 있는 장면들은 아니다 보니까 이런 모습을 보는 게 좀 재밌는 것 같아요.
어디 가시는 거예요?
저 안나푸른 서킷이요.
어, 안나푸르나. 며칠 동안 가시는 거예요?
서킷은 한 십이 일 정도 할 것 같고 여기 있는 거는 총 이십오 일 정도 있어요. 이거는 이제 삼십 일짜리 비자를 제가 먼저 해왔고 여기서 이제 현장에서 도착 비자로 오십 불만 지불을 하면 되는 겁니다. 저는 이미 이거를 받았는데 아직 여기 못한 한국분도 계시고 해가지고 조금 같이 도와드리고 이제 이쪽으로 이제 입국하러 가게 됩니다. 여기 뒤에 있는 까만 옷 입은 분은 네팔인인데 한국에서 공부를 하고 있대요. 근데 이번에 집에 돌아가는 길에 한국말을 조금은 할 줄 아셔가지고 원래 이제 제가 저 아저씨 도와드리고 있었는데 이 친구가 좀 도와준다고 해가지고 그냥 같이 있습니다. 이게 이제 짐을 찾으러 가는 길인데 상당히 사람이 많습니다. 그래서 아마 여기에서 시간을 제 지난번에 왔을 때도 거의 한 시간 잡아먹었던 것 같은데 시간이 꽤 오래 걸릴 것 같아요. 지금 보면 비행기가 내린 시간이 에어차이나 티안푸가 열 시 사십팔 분이고 지금 한 시간 오십이 분인데 여기 지금 일 번에서 대기를 하고 있는데 아직 안 나오고 있어요. 그래서 사람들이 그냥 다 마냥 기다리고 있어요. 일단 기다리는 동안 여기 있는 그 저랑 같이 온 분들이랑 지금 계속 이야기하고 그냥 돌고 있었습니다. 자, 가방을 받았는데 가방이 무사히 일단 잘 나오긴 했는데 이게 플라스틱이 끊어져 버렸어요.
뭐 일단 짐을 잃어버리지 않았다는 거는 다행이긴 한데 이게 끊어져서 제가 안 그래도 가방이 이게 삼십팔 리터짜리라 좀 작긴 했는데 작아도 그냥 짐을 꾸역꾸역 좀 넣었거든요. 근데 그냥 이렇게 뭐 깨진 김에 좀 큰 걸로 하나 다시 사야 될 것 같습니다. 사서 그냥 짐을 옮기고 그걸로 그냥 들고 가면 될 것 같아요. 안 그래도 좀 불편하긴 했었는데 뭐 잘 됐다고 생각합니다. 모르겠어요. 이제 나가서 택시를 잡아 타면 됩니다. 타멜, Garden of Dreams. 아, Garden of Dreams.
Hotel Garden Green?
야.
Green Garden.
아주 알록달록한 택시에 탔습니다. 주황색, 초록색, 보라색. 가이드랑 호스텔에서 한 시까지 만나기로 했는데 지금 거의 딱, 딱 시간이 맞을 것 같아요. 만약에 가게 되면. 공항을 빠져나가고 있는데 오늘 생각보다 날이 되게 덥네요. 저는 그래도 지난번에 왔을 때는 십이월에 와가지고 십이월 중순쯤 와서 날씨가 되게 쌀쌀했는데 지금은 반팔 입어도 하나도 이상하지 않을 정도로 햇살도 되게 세고 더운 편입니다. 나갈 때 택시기사들도 돈을 좀 지불을 해야 되나 봐요. 아마 여기 들어오는 입장 뭐 주차비 같은 게 있는 건지, 그래서 여기서 이제 돈을 좀 내고 갈 모양입니다. 제가 사실 지금 천 루피밖에 없어요. 이게 한국 돈으로 딱 만 원인데 이걸 이제 쪼개줄지, 보통은 이제 작은 돈을 스스로 챙겨서 다녀야 되는데 제가 여기 지금 공항이다 보니까 미리 돈을 쪼개놓지를 못해가지고 만약에 여기서 막 작은 돈 없다, 스몰 머니 없다 막 이러면은 골치 아파지긴 하는데, 그래도 제가 지난번 경험으로 봐서는 작은 돈 없어도 자기가 만들어서 뭐 슈퍼에서 바꿔가지고 이렇게 다시 돌려주고 하더라고요. 그런 거에 있어서는 그래도 좀 친절한 편이어가지고 양심이 있어서 일단 한번 믿어보도록 할게요. 카트만두가 확실히 공기가 엄청 안 좋아요. 숙소가 여기 길 건너서 사거리에서 바로 앞인데 뭐 저는 그냥 여기서 걸어서도 찾아갈 수 있는데 아저씨가 숙소를 찾아주신다고 지금 숙소에다가 전화를 걸어가지고 아주 목소리 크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여기가 하루 동안 묵을 제 그냥 숙소입니다. You can go. No problem. 되게 골목에 있는 그냥 작은 곳이에요. 근데 입구가 그래도 꽤 예쁘고 그래서 첫 숙소입니다.
삼 층에 있고요. 여기 이 아래 침대가 제 거고 짐칸은 여기 있다고 하는데 되게 작네요. 이 가방 딱 들어갈 수 있는 정도인 것 같고, 화장실은 여기 있다고 하는데 화장실 깨끗하네요. 네, 좋습니다.